재영솔루텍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재영솔루텍 차트 분석 후에 재영솔루텍의 핵심 기술력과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아직 시장에 덜 알려진 큰 재료까지 다 소개해드리고 마지막엔 시청자분들을 위한 선물도 준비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지금 이 종목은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거예요. 일월 이십일 고점 이후 하락 추세가 진행되는 가운데 최근 이틀은 개인은 연속 매도인데 외인, 기관, 금융투자는 연속 매수로 손바뀜이 시작된 구간입니다. 자, 현재 상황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종가는 사천삼백삼십오 원, 이 점 오팔 퍼센트 하락 마감이죠. 고가 사천사백십 원, 저가 사천백오십오 원, 종가 사천삼백삼십오 원, 거래량은 약 천삼백십만 주. 여기서 현재 캔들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저가 찍고 반등은 했는데 위로 추세를 뒤집는 강한 반전은 아직 아니다. 반등 시작으로 단정할 캔들이 아니라 하락 추세 속에서 지지 확인과 손 바뀜이 동시에 진행된 날에 가깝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재영솔루텍은 일월 이십일에 팔천백 원 고점을 찍고 이후에는 고점이 계속 낮아지고 반등이 나와도 단기 이평선에서 막히는 하락 파동이 이어졌습니다. 지금은 정확히 그 연장선이에요. 현재 주가는 단기선 아래에 있고 중요한 포인트는 이십일선, 육십일선이 위에서 눌러주는 구조라는 겁니다. 단기선 아래에서 눌림이 지속되고 있고 이십일선이 위에서 저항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육십일선도 내려오면서 반등을 제한. 이 구조는 뭐냐면 지금은 추세 전환이 아니라 추세가 내려오고 있는 상태에서 바닥권을 만들 수 있느냐를 보는 자리예요. 오늘 거래량 보시면 천삼백십만 주로 꽤 큽니다. 바로 전일보다 증가한 흐름이죠. 하락 추세에서 거래량이 커질 때는 두 가지 케이스가 있어요. 공포로 던져서 추가 하락, 던지는 물량을 받아가면서 손 바뀜. 현재 종가가 저가에서 꽤 회수돼서 마감했기 때문에 패닉 던지기 단정은 어렵고 던지는 물량이 나왔지만 밑에서 받아준 수요가 같이 존재했다고 보는 게 합리적입니다. 그래서 핵심 가격대는 사천백 원에서 사천이백 원이 방어선이고 사천사백 원에서 사천오백 원이 첫 저항입니다. 저가 사천백오십오 원 여기서 반등이 나왔고 이 구간은 단기 지지선 성격이 강합니다. 그리고 사천사백 원에서 사천오백 원대 최근 캔들이 모여있는 구간이고 종가가 여기서 계속 막히면 반등 짧은 장으로 유지됩니다. 즉 현재 재영솔루텍은 아래는 지키는 자리를 만들고 위는 막히는 자리를 뚫어야 분위기가 바뀌는 자리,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재영솔루텍을 누가 사고 누가 정리하고 있는지도 볼게요. 개인부터 보시면 이틀 연속 매도죠. 칠십구로 소량 매도지만 핵심은 이 연속성이에요. 개인은 최근 반등이 짧으니까 기다리기 싫어서 혹은 불안해서 계속 물량을 줄이는 그림이죠. 그리고 외인은 백육 주 소량 매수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규모가 아니라 방향이에요. 하락 추세에서 외인이 이틀 연속 매수로 들어오는 건 가격이 충분히 내려왔다는 판단 혹은 단기 바닥권에서 테스트 매수, 이런 성격이 섞일 때 나옵니다. 그리고 기관계도 육십팔 주로 매수죠. 즉 개인이 던지는 물량을 외인, 기관, 금융투자가 받아가는 구조. 이게 지금 재영솔루텍에서 가장 눈에 띄는 변화입니다. 이런 손 바뀜이 추세 전환으로 이어지려면 최소한 저점이 더 이상 깨지지 않고 반등이 하루 반짝이 아니라 며칠 유지, 이게 나와야 합니다. 하지만 현재 단계에서는 손 바뀜이 보인다까지는 말할 수 있고 추세가 바뀌었다는 말은 아직 이릅니다. 정리하면 재영솔루텍은 지금 하락 추세가 진행 중인 종목이 맞고 현재는 사천백 원대 지지 테스트가 있었고 개인 매도와 외인, 기관, 금투 매수로 손 바뀜 신호가 동시에 보인 날, 이렇게 정리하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 제일 크게 붙는 단어가 뭘까요? 바로 에이아이 로봇 혁명이죠. 근데 이게 로봇 테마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전기차 테마까지 같이 묶입니다. 이 기사의 중심은 딱 두 축이에요. 테슬라의 옵티머스, 현대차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아틀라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로봇이 좋아지면 로봇주가 간다. 이 정도로 끝내면 너무 얕습니다. 진짜 포인트는 이거예요. 로봇이 산업용 장비에서 플랫폼으로 바뀌고 있다. 예전 산업용 로봇은요, 정해진 동작을 정확히 반복하는 친구였어요. 공장에 딱 박아놓고 같은 동작을 영원히 하죠. 근데 이 기사에서 말하는 차세대 휴머노이드는 성격이 다릅니다. 에이아이로 학습해서 상황이 바뀌어도 적응하는 로봇을 목표로 합니다. 그래서 로봇 혁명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기계의 성능이 조금 좋아지는 게 아니라 두뇌가 바뀌는 전환이니까요. 자, 여기서 전기차가 왜 같이 나오냐? 이게 핵심입니다. 로봇을 대량으로 깔아야 하는 곳이 어디냐? 바로 공장입니다. 그 중에서도 전기차 공장은 공정이 복잡하고 품질 편차를 줄여야 하고 자동화 효율이 곧 원가 경쟁력으로 직결이 됩니다. 이 현대가 아틀라스를 장기적으로 생산 현장에 투입하는 방향을 언급한 것도 결국 이 그림이에요. 이브이 제조 경쟁력의 끝은 에이아이, 로봇 자동화라는 거죠. 그리고 이 기사에서 재밌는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 경쟁은 로봇을 누가 더 잘 만드냐도 있지만 누가 더 많이, 더 싸게, 더 안정적으로 찍어내냐가 중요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바로 이 지점에서 자동차 회사들이 강해집니다. 자동차 회사는 원래 공급망 관리, 대량 생산, 품질 관리, 공정 최적화 이걸로 먹고 사는 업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브이 회사가 로봇을 만든다는 건 그냥 신사업이 아니라 제조 디엔에이를 로봇에 이식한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럼 투자자는 뭘 봐야 할까요? 자, 첫 번째, 이 테마는 단기 급등 뉴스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공장과 산업 구조를 바꾸는 카펙스 트렌드로 봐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수혜는 완성품만이 아니라 부품, 센서, 비전, 에이아이 반도체 쪽으로 넓게 번집니다. 쉽게 말하면 로봇이 뇌가 생기면 눈, 손, 관절, 신경, 에너지 이게 전부 같이 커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여기서 리스크도 같이 짚어야죠. 이 기사도 낙관만 있는 게 아닙니다. 휴머노이드는 아직 데모와 현실 사이에 간극이 있고 속도는 과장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테마를 볼 때 당장 실적이 터진다가 아니라 누가 생태계를 잡고 누가 양산으로 가고 누가 공장에 먼저 꽂히느냐, 이 트랙으로 봐야 한다고 정리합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 볼게요. 이 기사의 한 줄 요약은 이거예요. 전기차, 로봇, 에이아이는 이제 따로 노는 테마가 아니라 한 덩어리의 산업 혁신으로 합쳐지고 있다. 그래서 앞으로 시장에서 로봇이 튀면 전기차도 같이 묶여 움직이고 전기차 공장 투자 뉴스가 나오면 로봇 자동화가 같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 기사 기반으로 핵심만 깔끔하게 정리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잠시 이 지점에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하나만 드리고 다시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지금부터 약 오 분 정도만 집중해서 보시면 최근 시장에서 단기 흐름을 어떻게 읽고 매매 흐름을 참고할 수 있는지 무료 소통방 관련 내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도 간단하니까 끝까지 확인하시고 나서 참고만 하셔도 좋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공간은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이 함께 참여하고 있는 무료 매매 소통방입니다. 이 방은 어떤 공간이냐면요, 장 마감 직전 단기 매매 흐름을 공유드리는 커뮤니티입니다. 여기서는 정규장이 끝나기 전에 당일 수급 변화, 다음날 기술적 반등 가능성, 거래량 집중 구간, 이 세 가지 관점으로 관심 종목을 공유드리고 있어요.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기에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라서 제가 이렇게 중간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 시장 어떠세요? 종목은 많은데 막상 들어가면 흔들리고 기다리면 내려오고 놓치면 올라가고 이 패턴을 많은 분들이 반복하고 계십니다. 근데 최근 시장은 확실히 달라졌죠. 강하게 올라가는 종목은 생각보다 빠르게 움직이고 눌림 이후 다시 튀는 흐름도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장 마감 직전에 그날 시장 흐름을 다시 정리해서 다음날 이렇게 변동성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종목 흐름을 이 무료 소통방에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반드시 수익이 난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많은 구독자분들이 시장 흐름을 읽는 감각을 조금씩 잡아가고 계십니다. 특히 계좌가 힘들었던 분들이 무리한 몰빵 대신 소액 분할, 짧은 흐름 경험, 매매 리듬 만들기, 이 과정을 통해 투자 습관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다는 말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매매 원칙 같은 경우에도 욕심을 줄이고 일정 구간 상승이 나오면 분할 익절을 고려하는 방식으로 리스크 관리를 중요하게 보고 있어요. 이 방식이 최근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이 단기 흐름을 경험해 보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죠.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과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은 무료로 참여 가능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확인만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시는 이유, 결국 계좌 흐름을 좋은 방향으로 가져가기 위해서라고 생각합니다. 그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최근 시장 특징은 분명하죠. 변동성이 크다, 테마 순환이 빠르다, 단기 수급이 강하다. 이런 환경에서는 한 종목을 오래 들고 가는 전략보다 수급 집중 구간, 거래량이 터지는 자리, 재료가 붙는 타이밍, 이런 흐름을 조금 빠르게 체크하는 것이 효율적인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작년에 계좌가 힘들었던 분들이라면 올해 시장 흐름을 새롭게 경험해보는 것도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도 그런 관점에서 매매 흐름을 공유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단순 기대감만으로 말씀드리는 건 아니기 때문입니다. 최근 공유드렸던 종목 흐름을 가볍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월 오일에 공유드렸던 세 종목, 선익시스템, 엘케이삼양, 유진로봇, 이렇게 세 종목을 공유드렸었죠. 오엘이디 및 중국 엑스알 열풍의 매출 상승 수혜 기대가 있는 종목 선익시스템 공유드렸었죠. 자, 선익시스템 같은 경우 이월 오일 종가 칠만 구천팔백 원 이후 다음 거래일 장중에서 이십일 퍼센트 이상의 상승 흐름이 나오면서 장중 최고가 구만 칠천이백 원 찍었죠. 자, 그리고 엘케이삼양도 볼게요. 오일 종가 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천구백오십구 원에 마감했었죠. 근데 스페이스X 및 메타 에이아이 수혜 기대 모멘텀이 부각되면서 다음 거래일 장중 최고가 이천오백사십오 원 찍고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단기 강한 상승 구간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유진로봇도 볼게요. 오일 종가 삼만 삼천구백오십 원에 마감했었는데 다음날 최고가 삼만 칠천 원 찍고 유진로봇 또한 구 퍼센트에 가까운 급등 나와주면서 에스케이로봇 협력 기대감 및 유럽 물류로봇 본격 진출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장중 강한 변동성을 보여줬습니다. 이 사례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특정 종목 수익이 아니라 종가 이후에도 거래량이 유지되는 종목은 다음날 추가 변동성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다는 점입니다. 물론 모든 투자자가 동일한 결과를 얻는 것은 아니고 시장 상황에 따라 손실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소액 분할 접근을 강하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수익률 자체보다 리스크 관리, 분할 매매, 욕심 조절 이 원칙입니다. 단기 상승 흐름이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시장 상황에 따라 결과는 항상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매매 흐름을 직접 참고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번호 하나 안내해 드릴게요. 위 번호 보이시죠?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종가 베팅의 줄임말 종베, 간단하게 종베 두 글자만 작성해서 문자 남겨주시면 영상을 보신 시청자분으로 확인 후 무료 소통방 참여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방에 참여하시면 매매 진행 기록, 종목 공유 시간, 매매 원칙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최근 시장 자체가 금리, 에이아이, 로봇, 반도체 이슈가 빠르게 순환되고 있어서 변동성이 커진 만큼 단기 급등 종목이 나타나는 경우도 종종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런 흐름을 참고 목적으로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종가 베팅 운영방에 입장하시면 매매 기록, 매매 기준, 그리고 언제부터 작성이 되어 있는지 제가 꼼꼼하게 작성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일월 시작하자마자 추천드렸던 종목 보여드리면 현대무벡스 이십팔 퍼센트 급등, 스피어 이십구 퍼센트 급등, 한국 피아이엠 십칠 퍼센트 급등 나왔죠. 그래서 십이월 삼십일에 종가 베팅 참여했던 구독자, 시청자분들은 일월 시작하자마자 하루 만에 무려 육십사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을 잡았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일월 누적 수익률 보시면 천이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종가 베팅 무료 소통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구독자분들과 제 영상 처음 보시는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 제가 금전적으로 바라는 것 전혀 없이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입장하시는 방법은 먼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오공칠삼 삼오칠일 위 번호로 간단하게 종베 두 글자만 작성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 영상 보신 구독자분이거나 시청자분이라고 제가 생각을 해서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는 이 종가 베팅 운영방 링크를 실시간으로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시간 상관없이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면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실시간 확인해서 이 방에 바로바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대신 제가 여러분한테 바라는 건 저희 채널이 더 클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위 번호로 공일공 오공칠삼 삼오칠일 이 번호로 종베 두 글자만 작성해서 보내주시고 당장 내일부터 좋은 종목들 빠르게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새롭게 이기방을 원하는 시청자분들이 많이 계셔서 현재 운영 중인 방은 참여 인원을 제한적으로 받고 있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선착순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참여하시는 분들은 큰 금액보다는 흐름 관찰, 소액 경험, 매매 구조 이해 이 순서로 접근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어떤 종목을 어떤 타이밍에 보는지 며칠만 지켜보셔도 시장 보는 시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기회가 빠르게 지나가기 때문에 준비된 분들에게 먼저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그 흐름을 충분히 참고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럼 다시 분석 이어가 볼게요. 자, 제가 준비해온 자료 같이 보시죠. 재영솔루텍 이 회사는 로봇주로 분류되면서 주가가 움직이지만 본질은 정밀 구동부품 회사입니다. 즉 로봇을 만든다기보다는 로봇을 움직이게 만드는 핵심 부품을 만드는 회사라는 점에서 다른 로봇 기업들과 결이 다릅니다. 재영솔루텍의 기술력은 딱 하나로 압축됩니다. 바로 액추에이터. 특히 스마트폰 카메라 에이에프 액추에이터를 국내에서 유일하게 자체 생산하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죠. 이 기술의 의미는 명확합니다. 미세한 움직임을 정확하게 제어해야 하고 수천, 수만 번 반복 작동에도 버텨야 하며 불량률이 극도로 낮아야 합니다. 이 조건은 휴머노이드 로봇의 손, 관절, 관절 구동부와 요구 수준이 거의 동일합니다. 그래서 재영솔루텍은 스마트폰 카메라 부품에서 쌓은 기술을 휴머노이드 로봇용 액추에이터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영솔루텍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기준으로 카메라 모듈 관련 신기술 특허 두 건을 추가 취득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보유 특허 수는 약 이십오 건 수준입니다. 이 회사의 강점은 설계만 잘하는 게 아니라 반도체 공정 수준의 클린 룸 생산 환경을 갖췄다는 점이에요. 미세 진동 제어, 내구성 강화 설계, 불량률 최소화, 이런 요소들이 액추에이터 신뢰도를 만들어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서 이월 로봇 산업의 흐름을 보면 명확한 방향성이 하나 있습니다. 로봇의 손과 관절 경쟁, 테슬라의 삼 세대 옵티머스 로봇손 기술 공개 임박했죠. 휴머노이드 경쟁이 아니라 휴머노이드 경쟁이 단순 보행이 아니라 정밀 작업 능력으로 이동 중이죠. 이 흐름에서 가장 중요해지는 부품이 바로 고정밀 액추에이터입니다. 재영솔루텍의 또 다른 축은 대기업과의 협력 구조예요. 삼성전자 스마트폰 카메라 부품 공급사로서 이미 안정적인 매출 기반을 확보하고 있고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에이아이 로봇 부품 공동 연구 프로젝트를 진행 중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삼성전자가 로봇과 에이아이 융합 신사업을 본격화하면서 재영솔루텍이 가진 정밀 구동 부품 기술에 대한 시장의 관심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 구조는 단발성 기대가 아니라 기존 거래 관계 위에서 확장되는 형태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글로벌 로봇 부품 시장은 이미 경쟁이 치열하죠. 일본은 초정밀 고신뢰 부품, 대만은 비용 효율적 공급망, 중국은 대량 생산 기반. 재영솔루텍은 이 사이에서 정밀도, 안정성, 양산 경험을 동시에 갖춘 포지션을 노리고 있어요. 특히 이천이십오 년 이후 해외 대형 완성차 및 로봇 기업들과 협력 논의가 진행 중이라는 점은 수출 확대 측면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재영솔루텍의 재무제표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 매출 천이백억 원이었죠. 전년 대비 십오 퍼센트 성장, 영업이익률 십이 퍼센트, 알앤디 투자 비중 십팔 퍼센트, 업계 최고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 매출 삼백이십억 원, 전년 동기 대비 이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 숫자들이 말해주는 건 단순합니다. 기술 기업이지만 이미 수익 구조가 만들어져 있는 상태라는 점이에요. 경쟁사들과 비교하면 재영솔루텍의 위치가 더 또렷해집니다. 경쟁사 A사는 액추에이터 매출은 크지만 특허 수는 제한적이에요. 경쟁사 B는 로봇용 액추에이터는 아직 초기 단계. 반면 재영솔루텍은 특허 이십오 건 보유, 스마트폰, 휴머노이드용 액추에이터를 동시에 커버, 시장 점유율 삼십오 퍼센트 이상, 즉 이미 검증된 기술을 로봇 산업으로 확장하는 구조입니다. 재영솔루텍의 기술을 상세히 보면 고정밀 액추에이터 설계를 통해 미세 진동 제어 기술, 내구성 강화 설계, 초정밀 제어 알고리즘을 갖고 있죠. 그리고 에이아이 기반 동작 최적화가 있는데 로봇 손가락 제어 혁신, 관절 제어 알고리즘, 실시간 최적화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봇뿐만 아니라 반도체 공정 기술도 기술력이 뛰어나죠. 클린 룸 수준 생산, 품질 안정성 극대화, 불량률을 최소화하고 있죠. 자, 그러면 시장 전망도 같이 보겠습니다. 적응형 로봇 시장 이천이십오 년 백팔억 달러에서 다섯 배 성장 전망을 하고 있죠. 이천삼십이 년 오백사십일억 달러까지 보고 있습니다. 연평균 성장률은 이십오 점 칠 퍼센트. 이 시장에서 재영솔루텍은 로봇, 에이아이, 자율주행, 정밀 구동 부품 이 네 가지 축이 만나는 지점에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재영솔루텍은 액추에이터라는 확실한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이 삼성 등 대기업과의 협력 구조가 이미 구축되어 있으며 글로벌 로봇 산업 확장과 맞물려 성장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 테마가 아니라 부품에서 기술, 기술에서 양산, 양산에서 글로벌 확장, 이 흐름이 이어지는 기업이에요. 미래 로봇 산업을 이야기할 때 누가 로봇을 만드냐보다 누가 로봇을 움직이게 하느냐가 중요해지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재영솔루텍은 그 중심에 서 있는 기업이죠. 자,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재영솔루텍 자료 분석이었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한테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이 선물은 무엇이냐면 무려 팔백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올 수 있는 피지컬 에이아이의 대장 대박 추천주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고요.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글로벌 대장 섹터로 급부상하고 랠리가 쉬지 않고 이어지는 유일한 섹터죠. 이 physical 에이아이의 핵심 기술을 가지고 십일월부터 올해 안에 팔백 퍼센트 이상 초급등할 로봇팔 대박 추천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physical 에이아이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과 함께 휴머노이드가 핵심 키워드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선적으로 이 로봇손에 대한 수혜주들이 팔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대 폭등 랠리를 기록하고 있는데 엔비디아와 구글, 삼성전자의 삼각 수혜를 모두 받아내고 국내 기업 삼성전자의 자회사로 편입 예정인 회사가 있습니다. 이 종목 우리 구독자님들 꼭 챙겨가시라고 가져왔으니까요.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말 그대로 휴머노이드 로봇이 엮였다고 한다면은 상한가는 물론이고 대장주가 기본 천 퍼센트대 상승률을 보여주는데요. 자, 엔비디아와 삼성전자가 이천이십오 년 협력의 결실로 에이아이 반도체 동맹 발표가 있었죠. 삼성전자는 이 에이아이 로봇을 차세대 먹거리로 확실하게 선언을 했고요. 지금 이 회사랑 함께 반도체 공정 로봇부터 시작해서 물류 로봇, 의료 자동화 로봇, 그리고 인간형 로봇까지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이 삼성의 손을 잡고 같이 개발 중이기 때문에 이 physical 에이아이 시대의 손과 팔을 맡아줄 핵심 기업이라는 거예요. 국내에서 가장 오래 그리고 꾸준히 이 기술을 개발해온 기업인데 시장에 아직 크게 부각받지 않고 있다가 이 외국계 브이아이피 창고에서 아름아름 싹쓸이 배집으로 유통 물량의 절반가량을 쓸어가고 있는데요. 삼성전자, 삼성 디스플레이, 엘지 디스플레이 등 대기업 납품 실적도 이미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미국 매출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즉 플랫폼이 이미 다 깔려있는 기업이라는 거죠. physical 에이아이가 본격적으로 상용화되는 순간부터 시장이 가장 먼저 찾는 로봇팔 기업이 될 건데, 때문에 삼성 로봇 자회사로 지분 확대 및 편입 가능성이 점점 부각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분들 중에서 이 원익홀딩스나 로보티즈 그리고 클로봇 이런 로봇 대장주를 놓쳤다 또는 만족할 만한 수익을 좀 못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절대 놓치지 마셔야겠죠. 주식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건 두 가지입니다. 종목을 어떤 종목을 선정하느냐, 그리고 매수와 매도의 적재적소의 타이밍이 언제인가, 이 두 가지인데요. 종목은 제가 선별을 해놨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종목명 공개와 함께 매수 타이밍은 장중 모니터링을 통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실시간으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받아보시는 방법은 아래 전화번호 공일공 오공칠삼 삼오칠일 이 번호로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직접 받아서 확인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